2015년 성남시의 이례적인 용도 변경으로 개발에 속도가 붙은 백현동 부지. 이때 인허가 알선 역할을 했다고 지목된 건 김인섭 전 한국하우징기술 대표입니다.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의 측근으로 알려졌지만 김 전 대표는 이재명 대표는 물론 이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씨와도 친분을 부인해왔습니다.
나한테 형님 식사 한번 하시죠 하시죠 계속 하는데 내가 거절했어요.
하지만 검찰은 김 전 대표가 2014년부터 1년간 정진상 씨와 300차례 가까이 통화했다고 구속영장 청구서에 적었습니다. 당초 알려졌던 1년에 110여 차례보다 훨씬 많은 통화를 한 겁니다. 검찰이 이렇게 자주 통화한 이유를 묻자 김 전 대표는 정진상 씨가 선거 대응 방안을 물어봐 조언을 해줬다는 취지로 진술했습니다. 하지만 정진상 씨 측은 KBS의 확인 요청에 대부분 김 전 대표가 전화했고 통화 시간도 짧다, 백현동 사업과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. 김 전 대표는 백현동 개발 사업 이후 성남시청 내선 전화로도 여러 차례 전화했는데 약 20명의 공무원과 통화한 걸로 파악됐습니다. 검찰은 성남시의 백현동 사업 인허가를 알선하고 개발업자에게 77억 원을 받고 함바식당 운영권을 통해 5억 원을 챙긴 혐의로 김 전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